예수와 함께한 아침 삼백육십오 일 큐티 유월 이십일 믿음의 패러다임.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입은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여. 에베소서 사 장 일 절 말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이십일 세기 실크로드, 한류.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동남아시아에서 일기 시작한 한국 대중문화의 열풍인 한류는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의 텔레비전 드라마가 중국에 수출되면서 중국에서부터 확대되었습니다. 한국 대중문화의 열기를 표현하기 위해 이천 년 이월 중국 언론이 붙인 용어입니다. 이어 타이완, 홍콩, 베트남, 타이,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이천 년 이후에는 드라마, 가요, 영화 등 대중문화뿐 아니라 김치, 고추장, 라면, 가전제품 등 한국 관련 제품의 이상적인 선호 현상까지 나타났는데 대중문화의 수용 차원을 넘어 한국의 가수, 영화배우, 탤런트 나아가 한국인과 한국 자체의 애정을 느껴 한국어를 익히거나 한국 제품을 사려는 젊은이들까지 생겨났습니다. 예전에는 홍콩 영화를 보며 홍콩에 한번 가보는 것이 꿈이었는데 이젠 중국의 소년 소녀들이 가장 가고 싶은 나라가 한국이 되었다고 하니 정말 격세지감을 실감합니다. 그뿐 아니라 겨울연가 시절의 욘사마는 용겔지순이, 용플루엔자란 신유행어까지 생겨 이천사 년 한일 매스컴은 배용준이 전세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또한 이천십팔 년 방탄소년단이 세계 음악 주류 무대인 빌보드 이백일 위를 차지하며 케이팝 한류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이렇듯 감추인 보석이 있었나 싶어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깨달음. 하나님의 생각은 세상과 원수가 됩니다. 적용. 영은 구원받았으나 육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가. 기도. 주님, 우리가 가진 사고를 모두 주님의 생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